사계절 중 가을은 조계산 푸른 나무가 여름 한철 하한거를 잘 보내었다며 붉게 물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이 가을이 우리 마음을 찾아오면 송광사에서는 금강산림법회를 열어 1년을 마무리 짓는 공부를 익혀나가기 시작합니다. 가을 금강산림법회는 누구든지 참석할 수 있는 열린 공부 자리입니다. 앞에 쓰여진 금강이란 글은 현장 스님이 번역하신 대반야경 600권에 속하는 금강반야바라밀경의 줄임말입니다. 반야심경과 더불어 대승의 공사상을 드러내는 대표적인 경전으로 조계종의 소위 경전이기도 합니다. 금강반야바라밀경이라는 제목 중 반야바라밀은 대승의 보살도를 이루는 육바라밀 중 하나로서 바라밀은 다른 말로 도피안이라고도 하며 피안을 건너갔다, 완성에 도달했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지혜를 뜻하는 반야와 합쳐지면 실상을 있는 그대로 바르게 볼 수 있는 지혜인 공에 대한 지혜, 공성에 대한 지혜를 뜻하게 됩니다. 이 반야바라밀에 다이아몬드와 같이 단단하여 깨지지 않는다는 의미의 금강이 붙게 됩니다. 육바라밀의 대장격인 반야바라밀을 성취하여 다이아몬드와도 같은 금강의 지혜가 구족되어지면 어떤 망상 번뇌도 깨뜨려 나아가 보살도를 원만하게 성취할 수 있게 해주는 경전이란 뜻이 됩니다. 이런 공사상의 핵심 경전인 금강경을 중심으로 여러 대덕 스님들을 모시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라는 아집과 법집을 벌이는 경전 공부를 합니다. 이 공부로서 공성을 체득하는 수행의 바탕으로 삼아 부처님 법을 닦아 나아가고자 하는 것이 금강산림 법회입니다. 고려 보조스님의 정의결사와 조선조 백암 성총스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풍암스님, 무감스님, 응암스님 등 역대 스님들께서 이어온 화엄산림법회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송광사가 대중과 함께 다시 산림법회를 봉행하기 시작한 것은 2006년부터입니다. 해마다 끊임없이 봉행되어 온 이 행사는 2017년에는 13회를 맞이하였습니다.
산림법회 기간 동안에는 매주 화요일 사자루에서 49일간 7분의 큰 스님께 특별 법문을 청하여 듣는 법회와 더불어 매일같이 영가 천도의식을 봉행하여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효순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 천도제 의식도 같이 진행합니다.
대광명 소멸무량 중재장 획득무량대지혜 돈선무상 칠정가당도법계대중생 이보제불낙대언세 세상행보살도 경원성살바야 반야바라미.
이렇게 금강산림법회가 천도제와 더불어 같이 회향되는 것은 불교 경전을 통하여 알게 되는 깨달음을 모두와 함께 나누어 공덕으로 삼으시라는 의미와 또한 불자 개인마다 가족의 행복을 이루는 효심이 천도제를 통하여 회향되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이처럼 나와 모두를 부처님의 바른 정법인 대승불교로 이끄는 금강산림법회에 많은 동참을 바랍니다.